분은 이제 그때 몇 분은 그
순교자.
전치기 목사님 돌아가셨고, 예.
전치교 목사님하고는 그쪽으로 이가, 이감을 했잖아.
함흥 쪽으로
아만
예.
가셨나요?
그게 어?
함, 함 어디로 갔죠? 함흥,
저 함흥 어 함흥인가 어디를
예, 이감했죠. 맞아요. 그걸, 예.
음,
가, 갔을 게 그걸로 가가지고 거기서 옥중에서 순교를 하셨는데 그것이 뭐냐면 일본은 이제 다 풀어주고 나머지는 무엇 때문에 졸랐느냐면 그 정책적인 것 때문에 그 양반들을 음, 쬐은 거예요.
예. 옥고치로, 예. 문화정, 예.
이게 쬐던 거예요.
예.
받아들여라 이런 얘기지.
그렇지, 받아들여라.
그 신사 참배를.
아멘. 그래서 그 우리 교회 그 땅이 넘어감과 동시에 인양반들이 출감을 했어.
다 이제 이- 증여되는 걸로.
이거 이 대목이 지금 빠져 있는 거고,
아무도 몰라요, 그거는.
이 대목이 지금 빠져 있는 거예요. 그 등기부 등본 가져다 놓고 이게 다 조사, 이게 맞 해보면 이게 딱 이게 맞아 돌아가.
그죠?
음.
맞아 돌아가고, 또 하나는 그 천구백사십삼 년도, 예, 사십삼 년도 오월 달에 불쳐질렀는데 그걸 교회를.
예. 예. 그, 그 이듬해, 그 다음 달인가가 저기 다 바꿨다면서, 등기를. 그 등기 한, 예, 곧바로 등기했다면서, 예.
그렇지. 그럼 근데 그 불을 쳐질렀는데 그때 이미 이미 신사를 지려고 신사당 지려고 나무들이 전부 거기 그 부두에 거기 거기 와서 이런 나무들이 수백 개가 와 있었어.
예. 아, 와 있어. 이 포구가 바로, 지금 현재 포구가 바로 거기 밑에, 옥녀봉 밑에예요.
강가에.
본래는 딴 데예요.
아, 그 안쪽으로.
아, 저쪽 저기, 예,
그 안쪽으로 시내 쪽으로 그쪽 가해로 그냥 소복이 싸놨었어.
예. 아,
그 지금 그 배대인데 그쪽으로도 싸놓고 막 쭉 하니 막 이런 이런
예.
근데 결국 신사 짓지는 않았, 못했네.
묻혔지.
예.
끝- 끝났으니까, 예.
그것을 이제 갖다 놓고서 신사를 지려고 하는데 이 강경교회에서 말을 안 듣는 거예요. 이게 땅도 안 내놓지.
네, 가시였네, 그죠?
앞에 거리 딱 들어오는데 정면으로 걸리잖아. 그게. 강경 시내에서 신사당 참배하러 올라오는 사람들이 전부 그 앞으로 올라오는데 딱 올라오면 그 저 보신탕집 있거든.
<laughs> 그죠?
그 집 대문 밑에 고개 올라오는 길이거든.
아, 옛날에, 예.
그걸로 딱 올라오면 어디에 걸리냐면 정면으로 교회가 걸리는 거예요. 이래가지고 안 되니까 불쳐질러 버린 거지. 이월 구일날 주일날 얘기가 지복남 씨 입에서 이게 나온 거거든.
예.
아무도 뭐 그런 거 저런 거 아무것도 전혀 몰랐었지. 뭐 아무것도 기록에 아무데도 나와 있지를 않으니까 첫 예배 드린 날이 이월 구일 주일 예배였다.
예.
네. 다섯 명, 딱 다섯 명 찍어가지고.
이, 이름도 다 있지.
그럼 그런데 그 이름을 지복남 씨는 모르더라고.
예. 아, 그 다른 데 이제 그런 거 이제 나오지.
뭐라 어떻게 얘기하냐면 우리 아버지, 우리 어머니, 그 다음에 그 선교사님, 그 부인, 그리고 아가씨 하나.
<laughs> 옆집 뭐, 예. 가드린, 예. 가드린, 예.
아마다 가다 모르고 그
아, 예.
마, 바벨 그 저 사모님 이름도 모르고.
예.
근데 이 사모님 이름을 나중에서 알았어요. 나중에서 그 손자들이 그 입증해서 그 자료를 해서 보내줬을 때 그것을 했거든. 그래서 그 증손 저 손자가 왔을 때 그 완전히 다 확인이 다 백 퍼센트 다 확인이 다 됐지. 됐는데 자기 할아버지가 여기 와서 계셨던 것조차 모르더라고.
음. 그때 오셨을 때, 예.
몰랐대. 어, 몰랐다는 겨. 그게 와서 진짜 진짜 눈물을 펄펄 흘리더라고. 손 증손녀하고.
음.
걔 와가지고 세상에 그 당신이 거기에 자기 아버지가 만들어진 자리, 난 자리가 바로 그 방이잖아.
음, 그 자리.
그러게 얼마나 그게 감격스러워요. 그대로 원형 그대로 있으니까. 이? 백십육 년인가 그때 그때로 백십육 년 어, 그렇게 됐는데 그걸 보고선 말이요 눈물을 쭉 흘리더라고.
아, 그때 맞아요. 예.
그러니까 그 나이 드신 분, 그러니까 조금 아, 아드님, 예, 손자, 그렇죠, 손자.
내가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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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손자, 손자, 손자가 아 눈물 쭉 흘리면서 세상에 응?
폴링 선교사님 손자.
여기가 우리 아버지 태생 이, 이게 이게 태생지다 그 얘기요.
음, 음, 음,
야, 그, 그 감격을요 옆에서 나 지켜봤거든.
음,
아, 자기도 한국 와 있었다는 얘기를 전혀. 예, 맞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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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증손녀고, 예.
이 양반, 예, 맞습니다. 예, 예, 맞습니다. 그래서 그 그때 그 가족 이름들이라든지 모든 것이 전부 다 그 사진들이 그때 쏟아져 나오고 그, 그 폴링 선교사 사진 그게 나왔는데 이게 너무 이게 노이즈가 많이 껴가지고 음 그래가지고 그 김대영 목사님이 그 작업해가지고 그 사진 만들어져서 우리나라 처음으로 그게 이게 나오기 시작한 거고, 그리고 그때 그 그쪽에서 그 자료를 보내줘서 사, 사모님 이름이 나온 기요.
작업했잖아요, 그때. 예. 음.
그 참 사모님 이름은 몰라. 폴링 선교사하고 아들, 큰아들 음. 고든 폴, 예? 고든 폴링 그 아들 첫 여기서 소천한 그 아들 이름하고 밖에는 기록이 없었잖아. 그러게 사진도 없지, 그 기록도 없지. 그러다 보니까 지금 내가 어려운 게 뭘 찾아야 되냐면 그 손녀한테 연락을 해가지고 할머니 사진, 어?
예. 음.
파울링 선교사 부인 사진을 지금 찾아야 되겠어. 내가 왜 그것을 내가 못했던지를 모르겠어. 이렇게 전화를 해가지고 그 사진을 좀 찾아서 나한테 보내주라 얘기를 하려고 그래요. 그 사진이 나와야 됩니다. 지금 가장 중요한 게. 그래서 그 지병, 예, 이번에 그 우리 역사연구위원들 왜 이거 모임 있잖아요.
예.
이거 하면서 꼭 이렇게 못질 해야 될 것이 뭐냐면 그 지복남 씨가 얘기한 것 중에서 가장 중요한 예, 첫 번째 기역자 교회 천팔백구십칠 년도. 그러니까 한강 이남에서는 일 번으로 기역자 교회예요. 한옥. 동대문 교회 다음에 소래교회, 소래교회 다음에 강경교회거든.
이게. 그래서
그러, 그러면 맞아요. 뭐 미리 젖었다면 문제가 되는데 그때 졌으니까 맞아요, 그게.
그게 그, 그래가지고 그 백삼십칠 번지를 사가지고 거기다 집을 지은 게요. 근데 그 그것이 이제 등기가 넘어오고 지었는지는 잘 모르지만 그거 바로 사가지고 그 집을 남겨받고 그 집을 남겨받고 그 집 남겨받고 그 땅까지 같이 남겨받아가지고 거기다 교회를 지은 것 같아.
예.
지금 생각에. 왜냐? 그 부자였었거든.
네.
지병석 씨가 비단장사 부자였어.
그렇죠. 그렇죠. 그 당시에
그 당시에는 그 근방에서 최고 부자였었어. 그 집진 그 상태 집이 말이에요.
잘 졌잖아요.
지, 지금 그 주춧돌이 전부 다 그 주춧돌이지만 그대로.
좋은 걸 줬잖아요. 그러니까 좋은 걸로 줬잖아요. 예.
그럼 끄트머리 이걸 말이에요. <coughs> 저, 이 석가래가 동글동글 다 깎아서 이게 전부 다 다 했던 거예요. 똑같이 깎아서.
네.
저는 저기 죄송하지만 녹음 중인 것 같은데 사십오 분에 김승.